바디힐즈 체형교정 클래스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몸을 치유하다라는 뜻을 가진 바디힐즈는 제가 필라테스 강사, 해부학 교육 강사, 그리고 물리치료사로 일하면서 환자분들, 회원분들, 그리고 학생분들에게 알려드렸고 앞으로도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들을 담은 채널입니다. 내 몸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딱 필요한 운동들만 제시해드립니다. 따라하기만 하는 지루한 운동 영상이 아니라 일 대일 피티를 받는 것 같이 꼼꼼하고 재밌는 영상들을 준비했습니다. 운동할 시간이 없으신가요? 어떤 운동을 해야 할지 막막하신가요? 운동 난이도와 시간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프로그램의 폭을 넓혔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운동한다고 체형 교정이 가능할까요? 사실상 어렵습니다. 그래서 바디힐즈 클래스에선 매 영상마다 숙제 운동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숙제 운동을 매일 따라 하신다면 운동 효과를 더욱 높이실 수 있습니다. 바디힐즈 클래스와 함께라면 집에서도 충분히 건강해지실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 운동하러 가실까요?